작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강력한 경고의 말씀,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를 통해 한국 사회 속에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영적인 누룩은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처음에는 복음의 순수한 진리를 뜨겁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할례를 주장하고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잘못된 가르침이 마치 작은 누룩처럼 공동체 전체에 퍼져 결국 복음의 본질을 흐리게 할 것을 염려하며 강력하게 경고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는 어떻습니까? 눈부신 경제성장과 물질적 풍요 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가치관과 사상들이 공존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풍요롭고 다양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복음의 진리를 희석시키고 교회를 병들게 하는 작은 누룩들이 스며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첫째, 물질주의라는 누룩입니다. 더 많이 소유하는 것이 곧 행복이다라는 물질만능주의는 우리 사회 깊숙이 뿌리내려 개인의 가치관과 삶의 우선순위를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의지하게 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둘째, 상대주의라는 누룩입니다. 모든 가치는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는 생각은 우리 사회의 도덕적 기준을 허물고 있습니다. 옳고 그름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개인의 주관적인 판단이 절대적인 기준으로 여겨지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분명한 진리의 빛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대주의라는 누룩은 우리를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고 세상의 풍조에 휩쓸려 살아가도록 부추깁니다. 셋째, 배타주의와 분열의 누룩입니다. 정치적 이념, 지역, 세대, 계층 간의 갈등과 분열은 우리 사회의 건강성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하기보다는 비난하고 배척하는 태도는 공동체의 연대의식을 약화시키고 복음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야 할 교회의 사명을 가로막습니다. 이러한 배타주의와 분열의 작은 누룩은 사랑과 용서, 화해라는 그리스도의 정신을 훼손하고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됩니다. 작은 누룩 하나가 온 덩이를 부풀게 하듯이 우리가 무심코 받아들인 작은 생각과 행동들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물질주의의 유혹을 이겨내고 나눔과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의 어떤 풍조에도 타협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사회의 갈등과 분열을 치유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숨어있는 작은 누룩들을 발견하고 제거하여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가득 찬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아가도록 힘쓰십시다.